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이 절로 칠십오 절입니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예, 어제에 이어서 베드로의 인간적인 모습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베드로의 수모, 베드로의 수치, 베드로의 아픔입니다. 자, 베드로는 칠십이 절에 두 번째 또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첫 번째 베드로의 대답에는 그저 예수님을 부인했는데 두 번째는 맹세까지 하면서 부인을 합니다. 결단코 내가 하늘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예수를 모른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세 번째, 그 옆에 있던 사람이 또 질문을 하니까 자, 칠십삼 절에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차라리 베드로가 침묵했다면 이런 수모는 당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가 입을 열었기 때문에 일이 더 꼬입니다. 이런 경우 있죠. 일을 어떻게 잘 하려고, 잘 마무리하려고 하면 할수록 일이 더 꼬이는 경우. 예. 내가 말을 좀 해가지고 잘 하려고 하는데 일이 더 잘못되는 경우, 바로 이런 경우죠. 인간적인 방법, 인간적인 신앙은 일을 더 어렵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어요. 너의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이 말 뜻이 뭐냐면요. 너의 액센트가, 네 사투리가 예수님하고 똑같다 그 말입니다. 액센트를 보니까 너 예수님하고 한패 같다. 근데 이런 비논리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사투리 같다고 예수님과 한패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요. 이 베드로가 그 말에 겁을 먹은 거예요. 지금 이때는 베드로가요, 약해질 대로 약해져 있고 겁을 먹을 대로 먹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해도 다 이게 마음에 걸리는 거죠. 판단할 능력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그는 원치 않는 기가 막힌 대답을 또 한 번 하게 됩니다. 칠십사 절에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베드로의 세 번째 부인은 예수를 모른다 정도가 아닙니다. 두 번째는요, 맹세하며 모른다 그랬고, 세 번째는 저주하며 맹세하며 모른다. 그냥 모른다고 하면 되지 굳이 저주까지 하면서 모른다고 할 필요가 있습니까? 자, 그런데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정말로 저주했을까요? 아니죠. 그것은 전혀 베드로의 진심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을 해버리고 만 거예요. 이것이 인간적인 신앙이고 거듭나지 못한 신앙입니다. 그러한 신앙이 내가 원치 않은 말을 하게 하고 원치 않는 행동을 하게 하고 원치 않는 결과로 가게 합니다. 베드로만 이런 실수를 했을까요? 아닙니다. 저도 이런 실수를 했고요. 저만 할까요? 여러분도 이런 실수를 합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아무리 똑똑하고 지성적이고 의지적이라 할지라도 사람은 이런 실수와 자기 절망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요, 어, 가장 깊은 절망을 느낄 때가 언제냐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절망을 느낄 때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오해받는 건 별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자기 자신에게 절망할 때 사람은 갈 길이 없게 됩니다. 그렇다면 참된 신앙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신앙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요, 이런 인간적인 껍질을 벗고 인간적인 신앙을 탈출하는 겁니다. 인간적이라는 말이 뭐예요? 지식적이고 상식적이고 합리적이고 이런 말이죠. 이런 것들을 탈출할 때 우리는 거듭났다는 말을 쓰는 겁니다. 구약에 보면 베드로와 비슷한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믿음 좋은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여러 번 곤두박질을 해가면서 하나님이 원하는 믿음의 수준의 사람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아브라함이 위대해서가 아니라 아브라함을 키워주신 하나님이 위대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위대해서 여기 온 게 아니고요. 여러분의 하나님의 사랑이 신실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너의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은 순종합니다. 자기 아내와 롯과 모든 것을 데리고 그는 하나님이 지시한, 지시할 땅으로 움직였습니다. 하나님이 지시한 곳까지 갔습니다. 가보니 문제가 생겼습니다. 옥토가 아니고 기근이었습니다. 축복이 아니고 저주의 땅이었습니다. 우리는 가끔 이런 것, 이럴 때를 경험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했는데 결과가 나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기근 정도가 아니라 핍박까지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당한 경우가 그것입니다. 나는 약속을 다 지켰다. 하나님의 뜻대로 했다. 하나님의 하라는 대로 나는 다 했다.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헌금도 하고 십일조 하고 봉사 다 하고 다 했는데 결과가 뭐냐 이거죠. 이게 지금 아브라함이 당한 경우입니다. 이때 신앙의 위기를 겪게 되죠. 이때 아브라함은 고민하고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인간적인 한 결정을 내립니다. 그것은 애굽으로 가자 하는 것입니다. 애굽은 하나님이 지시했던 땅이 아닙니다. 그러나 애굽은 풍요했고 옥토였고 문화가 발달된 살기 좋은 곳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고통과 기근이 있는 곳보다 옥토와 환경이 좋은 먹을 것이 많은 애굽으로 가는 것이 그 순간의 정의라고 옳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적인 베드로처럼 실패한 인간 아브라함의 모습입니다. 이런 인간적인 생각과 판단은요, 누구든지 성령으로 거듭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사로잡히지 않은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저지를 수 있는 실수입니다. 자, 그러면 애굽으로 가기로 한 아브라함에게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첫째로 알 수 없는 불안이 생긴 겁니다. 불안은 언제 찾아옵니까? 여러분, 교회 나오면서도 혹시 불안하십니까? 잠잘 때 불안하지 않습니까? 인간관계에 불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사업에 불안함이 없습니까? 여러분의 미래가 지금 불안하지 않습니까? 불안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빠지면 불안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있으면서도 정말 신뢰하지 않으면 불안해요. 교회 나오면서도 불안할 수 있습니다. 성경 보면서도 불안해요. 불안의 정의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없으면 불안합니다. 사람이 있으면, 사람만 있으면 인간의 생각, 인간의 판단, 인간의 결정, 그게 아무리 옳아 보이고 의로워 보여도요, 인간의 판단과 결정이 있는 곳엔 불안이 있기 마련입니다. 아브라함은 불안했어요. 왠지 아세요? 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간 곳이 아니고 인간적인 생각에 좋고 편리하고 잘 살 수 있는 곳을 그가 선택했기 때문에 선택은 했지만 불안했던 겁니다. 에, 여러분, 아무리 좋고 비싼 옷이라도요, 에, 내 몸에 맞지 않으면 불편하고 불안합니다. 아무리 비싼 신을 누가 줬다 할지라도 내 발에 맞지 않으면 불안해요. 불편해요. 약속 없는 미래는 불안합니다. 보장이 없는 병, 보장이 없는 고통, 보장이 없는 실패, 우리를 불안하게 합니다. 죽음을, 죽음은 우리를 불안하게 합니다. 왜요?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미래에 대한 확신이 있는 사람은 죽음을 결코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특별히 그의 아내를 볼 때 불안이 급증하기 시작한 겁니다. 왜냐하면 애굽으로 갈 때 자기 아내를 보니까 그렇게 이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예쁘다는 사실을 그를 또 불안하게 한 겁니다. 창세기 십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 그 내용이 있습니다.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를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보존되리라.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요. 안전과 보존이에요. 아내의 아브라함의 그 마음 깊은 곳에는 뭐가 있냐면 아내가 있는 게 아닙니다. 자기의 안전, 목숨의 보존, 이것이 모든 인간의 모든 사람들의 욕구죠. 뭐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하는데요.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다 자기 안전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기 안전한 거. 또 자기 일자리 보존에 관한 얘기, 그런 거죠. 다 자기 안전과 보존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말이죠. 실제로 자기 아내 때문에 어려움을 당했을까요? 아닙니다. 전혀 그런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네, 불안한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이미 이런저런 걱정으로 가득 차 있었던 거죠. 결국에는요, 이 불안, 이 어려움, 이 문제를 자기가 초래한 거예요.
이런 결론이 가능합니다. 불안은 최악을 상상하게 한다. 예, 불안은요, 좋은 거 안 줍니다. 염려만 줍니다. 나쁜 것만 줍니다. 자, 다시 베드로로 돌아가서요. 자기의 인간적인 신앙으로 절망적인 상황에 빠지게 된 베드로. 바로 그때 어디선가 새벽 닭 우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을 합니다. 참 절묘한 순간이에요. 닭이 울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닭을 사용해서 자신의 메시지를 전하셨다는 그런 뜻이죠. 하나님은 환경을 사용하셔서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또 하나는요. 이것은 예수님의 예언의 성취예요. 칠십오 절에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에, 닭 우는 소리를 듣는 순간에 베드로의 영혼은 통곡하기 시작을 합니다. 닭이 우는 순간에 예수님 말씀이 생각이 나요. 에, 그리고 그렇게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예수님의 사랑이 느껴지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때야 비로소 자기 자신을 보게 된 거죠. 에, 전승에 의하면 에, 베드로는요, 그 후에도 에, 닭 울음소리만 들으면 아주 몸소리를 쳤다고 합니다. 여러분, 에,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것은 축복입니다. 예. 예, 여러분, 우리를 각성하게 하는 소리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깨우는 소리, 나를 보게 하는 소리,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이 예, 필요합니다. 우리가 가장 축-, 크게 축복받는 길은요, 겸손히 나를 낮추는 겁니다. 자기를 돌아보는 거예요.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가슴을 치고 눈물을 흘리고 애통하며 나의 부족함을 깨달으면서 여러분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의 보호막이 없으면 내가 어찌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내가 어찌 한 발자국이라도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닭 울음소리를 들은 베드로가 양심의 찔림을 받아서 그가 통곡하며 우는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주님, 이것은 베드로가 다시 태어나는 시간임을 우리가 믿습니다. 이런 갈등과 고민의 시간들을 거쳐서 오순절날 성령의 충만함과 그 성령의 능력을 경험한 때가 된 줄, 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인간적인 신앙을 다 땅에 묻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바라보게 하옵소서. 인간의 의지와 지식과 경험에 의존하면서 살아온 것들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육을 죽이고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